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귀축왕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레벨 말레벨, 펫법, 길드버프, 격처 폭파식의 영약까지 하고 HP가 1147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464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풀강 3업에 희생불꽃정령석 풀강 3업에 5종말 세트에다가 교단 설원 세트에 소르트참 풀강 2업, 말린토템 40강에 인형유물 4강에다가 드라이고 플라메식이네요. 일단 이 무기 3업에다가 무공속성이 아쉽다 해도 난 이 무기에 대한 사연을 알고 있어요. 님 이것 때문에 고통 겁나 받았고 이거 솔직히 지금 시점에선 가져갈만 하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가져가는 거 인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령석은 이 정도 옵션이면 가져갈만 하지. 최대렘 높게 떴고 무공속성도 꽤나 잘 떴고 올스탯도 짜잘하게 있잖아. 게다가 각성 옵션. 오, 야, 이거 각성 옵션 왜 이렇게 좋냐? 40이 넘어가네? 잘 떴고. 그리고 방어구 모자부터 볼게요. 무공속성 잘 떴고 크뎀 잘 떴고 명중 좋고, 상의 근마 높게 떴고 체력 있고 무공속성은 평균 근처인 걸로 하는데 이 정도면 최대 데미지는 평균보다 위. 하의 무공속성 평균 위쪽에다가 최대 데미지 평균 위에 무공속성 최대치 근처에다가 all stat 추가 업치고는 진짜 잘 뜬 거예요. 높게 뜬 거야. 장갑 백 어택이 높게 떴고 지배력은 이거 평균 아래 아니냐? 평균 근처인가? 그리고 무공속성도 평균 위에다가 크뎀 같은 경우는 높게 떴네요. 그 다음 신발 이동속도가 좀 애매하긴 한데 크뎀이 높게 떴고 무공속성은 평균 이상으로 잘 떴고 all stat도 평균 이상으로 잘 떴어. 님 템 맞추는 스타일이 적당적당히 하고 넘어가는 스타일이라서 이걸로 풀강하고 끝낸다고 하셨었잖아. 그쵸? 그렇다면 이 정도로 가는 게 맞아. 그런 거면 맞는데 생각보다 신발은 이속 신경 안 쓰면 좋으니까 더더 좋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모자 풀강하고 하의 풀강하려 하잖아요. 모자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 보셔야겠네. 봉해시 빵이라 가지고. 님이 적당적당히 넘어가는 사람이라면 이걸로 풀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이거보다 더 좋은 걸로 맞추고 싶다 하면 바꾸셔야 되죠. 근데 하의 같은 경우에는 전 이대로 풀강 때리는 거 추천입니다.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퀄리티가 너무 좋아. <laughs> 이거를 풀강 때리지 말라 하기에는 이런 거에 비해서 좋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풀강입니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 타투 크뎀 높고 무공속성 평균 이상에다가 근마가 낮고, 안경 명중 잘 떴고 근마는 평균 이상에다가 무공속성 평균 이상에, 그리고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무공속성 높게 떴고 고정됨 잘 떴고 근마가 조져버렸고 all stat이 평균 이상에다가 이속까지 있네요.
스타킹은 타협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라면 타협볼만 하고, 안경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애매해. 살짝 애매한데 이미 풀강 때린 거면 타협 보신 것 같은데? 근데 빈디는 생각 많이 해봐요. 안경, 스타킹에 비해서 퀄리티가 딸려요. 그래가지고 빈디는 바꿀까 한번 생각해보고 안경이랑 스타킹은 한번 생각만 해봐. 어떻게 할지. 만약에 쭉 쓸 거면 각성업은 돌려야겠죠? 무공속성 3% 이상. 이거 2%라 가지고 우선순위 좀 낮춰도 되는데 요거는 아무것도 안 돼 있잖아. 하셔야지. 아, 그 와중에 풀강아이짜리 팔고 이거 새로 맞춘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이런 옵션이라면 인정이긴 하지. 너무 좋은 걸로 맞추셨는데. 자, 그리고 설원 같은 경우에는 잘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스루트찬 풀강 2업인데 수치가 좋아. 여거 3업짜리로 바꿀 거면 천천히 바꾸고 아니라면 이대로 쭉 가고 선택하셔야 할 듯. 자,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반 풀강했다가 아플찬 풀강에 탱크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물 7강. 요것만 계속 이어서 하시면 되겠네. 그 다음에 특수. 특손에 도전 펜던트 30강에 상급 길드 수호신이장 풀강에 상급 길드 연합회장 7강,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SR 열쇠, 메노이티 목걸이 1강 3업, 모데레드 교본 2강 3업, 안샤라 스티커 풀강 2업, 스켈라 벨트 풀강 3업, 리카리아 브로치 풀강 3업, 엘라르사 첫번째, 키샤라 세번째 둘 다 풀강했다가 3업 2업, 일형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노강했다가 3업 2업. 이거 노강 아니라 4강이네? 강인한 킹 파르페 배지 8강 했다가 도련매니 엔티 배지 6강이네요. 이거 3업으로 바꿀까 한번 생각해봐요. 이제 때가 왔어. 근데 아, 그래도 이거 NT 배지 수명이 1년 반이 넘어갔는데 4분기 때 바뀔 가능성이 있지 않냐 라고 한다면 4분기 때까지 작할 것들 모은 다음에 이제 4분기 패치 때 NT 배지가 상위 호환짜리가 안 나오면 그 인챈트 3업짜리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인형 네 번째 배치는 강화 멈춘 거 맞죠? 조만간 최종 바뀌니까 멈췄다면 냅두고. 그리고 엔간하면 2, 4번 배치는 2번부터 강화해요. 다음에는 그렇게 하세요. 그게 더 효율이 좋거든. 그리고 각성업 관련해가지고요, 뭐 브로치 1번 배지 이런 건 상관없는데 목걸이 교본 스티커 벨트 3번 배지 같은 경우는 무공속성 20 기준 잡는 게 좋아요. 지금 너무 애매해서 그래요. 돌려주면 좋을 것 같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할 거라든지 뭐 이런 거밖에 안 남았네. 자, 그 다음에 gem. 천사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수라 악몽gem이죠. gem은 지금 13작 관련해서 이것저것 많이 하셨고 4번째, 5번째도 강화 좀 하고 계시죠? 하고 계시고 있는데 지금 그거보다 더 우선순위인 게 보여요. 뭐 같이 해도 상관없어. 그게 뭐냐면요, 이 피드백은 최근부터 주기 시작했는데 피드백 줄만한 상황이 좀 안 나와가지고 내가 잘 안 준 거거든요. 님은 그 피드백 줄 상황이야. 그게 뭐냐면 gem 이거 다 봉인해제예요. 봉인해제하고, 그리고 여런 거 강화 좀 멈추고요. 상급 길드 gem 노강이라도 만들어놔. 상급 길드 gem 1, 2강까지는 선택이거든? 그거 안 하고 요거 다시 이어서 하는 거는 선택이야. 난 개인적으로 이어서 하는 거 추천이긴 한데 일단 님은 이런 거 다 스탑하고 상급 길드전부터 좀 강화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업 상승도 상승인데요. 세트 옵션이 최소 데미지 150이에요. 너무 커요. 근데 전체적으로 본다면 결국에는 gem 쪽은 우선순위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특수랑 전투에 비해선. 뭐 님도 알다시피 당연하게도 뭐 이거 각성, 전투 장비 각성 옵션 돌리거나 스타킹 방어구 풀강하는 게 제일 우선인 건 알지? 그거 말고는 특수장비, 엔티 배지라든지 요거 각성옵 돌리고 강화하는 거 요런 거밖에 없어요. 우선순위는 당연히 전투겠지만 전투도 결국에는 전체적인 상태로 본다면 우선순위가 낮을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좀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해요. 이것도 재료 생각하면 나중에 봉인 푼다? 나쁘지 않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당장 안 되면 당장 봉인 푸는 게 의미 없잖아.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에 근력 준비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산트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보겠습니다. 1221개, 469개, 38개. 지금 타이틀 도감 열심히 하고 계시지? 그럼 됐어요. 이거 뭐야? 이거 시나리오 관련 아니냐? 으이씨! 시나리오 밀어! 아이씨! 시나리오 밀어요! 아, 타이틀 도감이 시나리오가 발목을 잡고 계시네요. 네, 시나리오 심심할 때 좀 미시고, 그러면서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줘요. 그 다음에 읍적 24랭크죠. 25랭크는 현재로서 노리지 않는 게 좋아요. 개빡셉니다. 격투가 돼있긴 하지만 이거 두 개 돼 있어도 빡센 게 25랭크니까 이거는 일단은 다음 업적 추가되면 해볼 거 한번 생각해봐. 그 다음에 평판. 평판은 헌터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된 거고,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3개. 와, 어떻게 1tier 잼에 다 딜에 도움 안 되는 거냐. 예전이라면 뭐 나중으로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슬슬 슬슬 타이밍이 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당연하게도 여러 개의 가성비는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패스라고도 하지만 이런 것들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걸. 그래가지고 이거 돈 쓸 거 거의 다 쓰고 한 600억, 700억 정도 모으고 노립시다. 자, 그 다음 별자리. 사자, 처녀 끝났고 쌍둥이 끝났고 개자리 황소자리 하고 계시네요. 요거 끝난 다음엔 뭐 요쪽을 어느 정도 하셨으니까 양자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수치 요쪽에서 너무 낮은 것들 있잖아. 이런 것 좀 더 올린 다음에 이거 하셔도 되고. 아무튼 그 다음에가 이제 퍼센트나 플러스 높이기 그런 쪽으로 하시면 돼. 지금 플러스 퍼센트 둘 다 낮은 것들 많이 보이잖아. 아니면 둘 다 애매하거나 요런 거. 요렇게까지 끝나면 그 이후부터는 이제 멸망전식으로 모은 다음에 한 번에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성물. 오, 성물은 이제 이 다음에 마하트지. 아그니가 마하트 효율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잘하셨네. 전용석 같은 경우는 27%, 10레벨에 0.6, 9레벨, 오, 요것도 36. 이거 전용석 어느 정도 하셨네? 요거 이상으로 할 거면 먼 미래 해요. 이거 좀 많이 여유로울 때. 지금은 마하트 해놓은 거 전용석 맞추는 게 우선일 것 같은데. 아무튼 마하트 해놓은 조만간 4등급 되네요. 화이팅! 자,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고, 초월 스탯 뭐 HP 아직 부담돼요? 나는 이제 이거 찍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봐요. 어떻게 할지. 그거 말고는 내가 피드백 드릴 만한 거는 크악 필요 없으니까 버린 거니까 뭐 없네. 그 다음에 메모리얼 이리스는 세트 효과 회복했다가 그 와중에 9렙 있어요 마하트? 내가 못 찾았나 보네. 잘했어 잘했어. 카지노 세트 효과 HP나 댕강 같은 거 찍어요. 성물 포인트 교환이라든지 이런 거 필요하면 1페이지에다 띄워주세요. 2페이지를 주로 쓰시는구만. 레빈의 세트 효과 잘 떴고, 무엔도 잘 떴고, 기본 베이스는 체력 돌려주자. 이제 돌려줄 때 됐잖아. 메모리얼 스킬 쪽 보면요, 마그마 블래스트 4렙 했다가 기간틱 슬래시 같은 것도 띄웠네. 마그마 스피어 4렙에 버스터 3렙에 플레임 버스터 같은 것도 띄웠네. 야, 진심이네요. 아그니 했다가 플레임 스트라이크 3렙에 인페르노 5렙에 스트라이크 4렙 했다가 인피니티 4렙 했다가 러시 4렙. 뭐 3렙인 거는 애매한 거라서 넘어가고, 나머지는 다 4렙 5렙이잖아. 4렙짜리 5렙으로 하는 거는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일단 미루시고요. 다른 거부터 해. 아, 참고로 이거 기본 옵션 같은 거 요거 대체 옵션으로 바꾸는 건 선택사항이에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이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좀 노려줄 차례가 됐을 것 같은데, 다른 것 좀 기본 베이스 많이 하셨으면 이쪽 좀 더 높여주자. 지금 10%대가 너무 많이 보인다. 그 다음에 초월, 흑월 기본 베이스의 체력 이제 돌려줄 때 됐고, 초에는 괜찮고, 세트 효과도 괜찮네. 사이암 각일각이 둘 다 있는데 이제 각이 더 올려줄 타이밍 오고 있는 거 알죠? 이것도 한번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 세트 효과는 스킬 데미지 34 괜찮고, 게레페는 세트 효과 지배력 좋고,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결국에는 지금 체력 돌리는 거 말고는 결국 이쪽이네. 이쪽 하는 거. 그거 제외하고는 님 올리고 싶은 거 올리시면 돼요. 기본 베이스가 거의 완성돼 가잖아. 자, 그 다음에 소환수 가르디언 스킬 안 찍었고, 특성은 오른쪽 몰빵. 어? 얘 주력으로 좀 소환하세요? 그렇다면 이거 오른쪽 몰빵하고 나머지 왼쪽이 맞긴 해. 그럼 나중에 스킬도 찍으시겠네? 이레이저 특성 얘도 오른쪽 몰빵 나머지 왼쪽이네. 얘도 나중에 찍으시려나? 초신수 스킬 안 찍었고, 얘는 그래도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그래요. 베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 오, 잘 찍고 계시고, 특성은 오른쪽 몰빵 나머지 왼쪽씩 잘하고 계시고요. 1렙만 더 하면 이거 찍겠네. 근데 이것만 알아둬요. 아그니 이거 진짜 별로예요. 내가 예전에 이거 배웠을 때 아그니로 한번 굴려봤거든. 진짜 효율 떨어져요. 차라리 요거 있는 포인트 이쪽으로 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나중에 초기화하게 될 거야. 그때 초기화하실 때 이런 것도 내리면서 이쪽에 다 투자해요. 자, 그 다음에 리치링. 오, L100 많이 찍으셨고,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잘하고 계시고, 유니아 스킬 안 찍고 오른쪽 몰빵 나머지 왼쪽이네. 이쪽도 나중에 찍으실 건가 보네. 아리아를 올리시네요. 스킬 안 찍고 오른쪽 몰빵 나머지 왼쪽. 그래도 경액은 필요 없다 이건가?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참고만 해둬요. 어떤 거냐면요, 모자를 바꾸거나 아니면 모자를 더 강화해가지고 명중을 돌렸을 때 명중이 오버명중이 될 거예요. 그때 되면 명중을 올릴 필요가 좀 떨어지겠죠? 그거 말고도 최소 데미지의 중요도를 낮게 보는 사람이라면 최소 데미지를 떨궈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포인트 가져올 곳이 조금 보이잖아. 뭐 선택사항이긴 해도. 그런 곳에서 포인트를 가져오면 여거를 마스터해보는 거야. 나쁘지 않잖아요, 요즘은. 나한테 필요 없는 걸 내리고 필요 있는 걸 선택한다라는 쪽. 이거는 필수 아니에요. 선택이야, 다시 말하자면. 자, 그 다음에 특성. 요거 관통 계산해봤지? 그럼 된 거고. 그거 말고는 다 잘하고 있고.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제가 딱히 바꿔드릴 게 없긴 한데요. 님은 이제 선택사항이 좀 보이네요. 일단 첫 번째는 각성 2예요. 님도 아마 요즘 어렴풋이 느끼고 있을 거야. 각성 2의 입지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 memorial 뭐 추가라든지 이런 것 저런 것 때문에. 그래도 탱킹 겸 딜 어느 정도 나오는 거라면 쓸만하니까 버릴지 말지는 잘 생각해봐. 필수는 아니야. 다시 말하자면 쓸만은 하니까. 그리고 마그마 스피어를 다시 배우는 거예요. 마그마 스피어 관련해가지고는 뭐 이게 데미지 늘어난지 안 늘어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마그마 스피어가 메인이 아닙니다. 이거는 연계성으로 쓰든 딜용으로 쓰든 상관없는데요. 각성석 두 개를 노리면서 이걸 찍는 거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지금 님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하신 게 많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돈이 많이 들거나 막 이런 것들 위주인데요. 각성석 두 개를 찍으면 도움이 좀 많이 되는 상황이긴 하니까 여거를 찍으면서 이 두 개 쪽을 가는 거 생각해보라는 거야. 특히나 님은 이제 기간제 각성석도 슬슬 노릴만해요. 기간제 각성석 관련해가지고 뭐 끼고 있긴 한데 이런 거 말고 더욱더 맛깔난 거 관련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두 개를 낀다면 스펙 상승이 꽤나 높을 겁니다. 적어도 이렇게 포인트 남는다고 이런 거 찍는 거 애매하게 찍는 거보다는 훨씬 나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필수라고 말 안 합니다. 님이 마그마 스피어를 극혐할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필수라고 말 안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두 개 말고는 최소뎀 좋아하면 최소뎀 찍는 거? 요거 내리고 그거 아니면 이대로 지내요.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볼게요. 운빨 했다가 나중에 될 거 했다가 노가다 하셔야겠네요. 이거 우선순위가 꽤나 있으니까. 그리고 관통 마스터 같은 경우는 없어도 99 되면 상관없는데 딜을 포기하면서 관통을 챙긴 다른 게 좀 있다면 역을 챙긴 다음에 그쪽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관통 쪽. 그 관통 쪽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이건 생각 한번 해봐. 기간제, 헌터, 길드가오, 쾌법, 스레스가오, 출소강, 관통, 경험 스킬. 헌터, 이거 한 개 어디 갔냐? 스타일 날라갔는데? 깜빡하셨나? 스타일 날라갔습니다. 초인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볼게요. 일단 잠재력입니다. 딱히 바꿔드릴 게 없긴 한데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꿀 거면 S등급, R등급으로 혹은 요게 있겠네요. HP 3% 화이팅. 그리고 메인펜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잘하셨어. 근데 뭐 딜 필요하면 티미에다가 쿨감 필요하면 벨라인 거 알죠? 근데 엔간하면 이거 많이 추천하는 편이지, 아그니 분들께는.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빈팩 관련해가지고 뭐 거슬리면 하고 아니면 은코인으로 요거 바꾸고.
그런 거 아니라면 뭐 상위 호환으로 바꾸는 거밖에 없겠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야, 스펙 계속 많이 올리시네요. 진짜 잘하고 계셔요. 아마 님이 액세서리 각성이라든지 뭐 내실 조금이라든지 아니면 요 방어구 강화라든지 등등 뭐만 조금 더 했으면 내 기준 등급이 바뀌었을 거예요. 확실해요. 바뀌었을 거야. 안 바뀔 리가 없어. 근데 잠깐만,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 취지 안 맞잖아. 그러네? 내 취지에 맞으면 조금 아쉽더라도 L등급을 드린다 쪽으로 말하는 게 맞지. 다른 말로 하면 원래 R등급 주려고 했는데 등급 주는 취지에 맞춰가지고 L등급을 줬다는 거야. 그 정도로 스펙이 뛰어난 것도 맞는데 그래도 사실 L등급 주기에는 살짝 아쉬웠다 라는 것도 있어. 근데 금방 할걸? 그 아쉬운 거 관련해가지고 금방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화이팅 하시면서 계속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침 스펙업 하기가 힘들 때야. 힘들 때니까 잘 참고. 그러면 여기까지.